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3월달 생일인 이렇게 3명 같이 모여가지고 교제 시간을 나누려고 합니다. 네, 저는 고윤호라고 하고요.
저는 유부녀 홍석현입니다.
저는 귀염둥이 박선아입니다.
네. <laughs>
아, 어떻게 지내시나요?
목소리 톤이 어, 네, 그냥 애들, 강아지 애들 산책시키고, 또 얼마 전에 수련회 답사도 갔다 오고, 그러고 지내고 있어요.
음,
저는 저도 코로나 때문에 개학이 늦춰져가지고 23일 날까지 학교를 애들이 안 와가지고 이틀은 일주일 중에 이틀은 출근을 하고 나머지 날은 재택근무에서 뭐 이렇게 행정일 같은 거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되게 표정이 너무, <laughs> 너무 긴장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왜요? 어떻게 지내시나요?
아닙니다. 저는 하도 소규모 회사라서 출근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자, 우리 그냥 바로 뽑을까요, 그냥? 그래서 우리 편집이.
그래, 맞아.
오, 로또 1등 당첨되면 계획.
너무.
며칠 전에 가족들이랑 얘기한 적이 있는데, 10억은 애매하다.
마침.
아, 그치. 한 30억, 50억 내야 돼.
그쵸. 100억이 아닐 바에 당첨되지 않는 것이 낫다.
어?
5만 원이 적당하다.
그건?
지금 설정 아니죠? <laughs> 난 진짜 좀 매주 사거든, 로또를.
진짜요?
어.
진짜 금례복권도 사고, 그냥 그 로또 그것도 사는데, 저 한 번도 당첨된 적 없는데.
어. 최대 얼마 당첨됐어요?
<laughs> 한 번도.
그럼 그럴 정도 되면 5만 원 정도는 당첨되던데,
그러게.
그래서 절대 아무한테 말 안 할 거야.
11조 한다, 안 한다?
그리고 이제 <laughs>
저는 얼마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도 집을 사고, 차도 사고, 네. 모르겠어요.
별로 사고 싶은 게 없나 봐요.
<laughs> 그러네요. 욕심이 없나?
역시 참 그리스도인이야.
어.
욕심이 없어. 나는
저 11조 할 겁니다.
자족하고 있습니다.
갑자기요?
네.
응?
최고의 요리 조합은?
뭐 좋아?
음,
최고의 요리 조합.
요리?
요리 조합.
요리 좋아?
요리 좋아?
요리 좋아?
음식 좋아. 음식 좋아?
아무래도, 아무래도
무슨 말인지 나 이해가 안 가네? 응.
음식이 같이 먹으면 맛있는 거. 꿀.
허니콤보랑 엽떡을 같이 먹는 것이 아무래도 아주 유행을 했다 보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렇구나. 아니, 그러니까 요리 조합이라는 게 내가 뭐랑 뭐랑 같이 먹어서 여기서 말해도 되나?
같이 먹었을 때 맛있는 거.
<laughs>
명이나물이랑 삼겹살.
하나 삼키고.
아, 그쵸. 이제 오케이. <laughs>
저는 다들 알고 있다시피 짜파게티에
너구리?
파김치?
네?
짜파구리야 말하는 거 아니야?
짜파게티. 짜파게티에 계란 후라이에 스팸이랑 갓김치 해가지고.
그걸 누가 다 알아요?
<laughs> 몰라요?
<laughs> 처음 듣는 조합인데 나는?
몰랐어요? 진짜 그렇게 먹으면 너무 맛있고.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직장 상사한테 하고 싶은 말?
언니 많은 거던데?
직장 항상 어디? 교회 아니면 어디?
아.
즉 교회 아니면 회사. <laughs> 진행을 하려고 해.
아.
아.
그쵸.